네, 파피몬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열두 시고요. 열두 시 십이 분 자 가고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비트 추가 상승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제가 여기서부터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죠. 돈복사 영상에서. 자, 여기 제가 잡아드린 월봉 주요 지지 구간이죠. 여기 정확하게 찍고 반등 나왔죠. 반등 나와서 자, 여기서 이제 W 모양 그려주면서 전형적인 상승 패턴 만들어줬다. 그 다음에 단기 간, 단기 봉으로 봤을 때 오 분 봉, 짧은 봉으로 봤을 때 역해쇼 패턴, 여기서 상승 관점 말씀드렸죠. 자, 이런 데서 이제 숏으로 받아먹는 거 제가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도 한번 더블 그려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한번 큰 상승 나와주면서 자, 눌림 성공했죠. 한번 더 올랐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두 번 고점 찍어주고 내리는 패턴, 이것도 하락 예상할 수 있, 있는 그런 움직임이었어요. 우리가 순차적으로 판단해야 되거든요. 이런 패-, 캔들 모양이 완성이 될 때마다 이 구간을 과연 얘가 이렇게 뚫고 내려올지 이런 걸 확인을 하고 그 다음 retest에서 숏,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고점 두 번 찍고 내리는 무빙 나오죠. 근데 얘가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갈 확률이 있어요. 그쵸? 그렇게 되면 이런 모양의 패턴이 나오겠죠. 응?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얘가 지지를 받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 다음에 얘가 여기서 결국 못 버티고 내려왔죠. 그러고 다시 한번 retest 하죠. 이럴 때 한번 숏으로 진입해 보는 겁니다. 응? 알겠죠? 그럼 결국 이렇게 되죠. 이렇게 빠지고 나서 하락에 대한 눌림 한번 주고요. 그럼 다시 한번 더 내렸죠. 원래 엄청난 장대 양봉이나 음봉이 아닌 이상 일반적인 차트의 움직임이 작은 봉에서도 상승이 있으면 눌림이 있고 하락이 있으면 그 하락에 대한 상승, 하락에 대한 눌림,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응? 일반적으로 움직임, 차트 움직임이 그렇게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하락했으니까 지금 이 지지 구간에서 눌림이 나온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저항 부딪혀서 내려왔고 결국 제가 잡아두린 지지 구간에서 큰 반등이 나왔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런 작은 캔들 모양이나 패턴들에 따라서 얘가 오를지 떨어질지 대충 예상을 할 수가 있고, 거기에 맞춰서 이런 지지와 저항 구간, 거기에 맞춰서 이런 데서 숏을 들어가거나 이런 데서 롱을 잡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차트 모양이 상승을 그리는 패턴을 그리고 있다. 차트 모양이 상승을 향하는 패턴을 그리고 있다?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 롱 잡는 거고 눌림 구간에서 숏을 잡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선물을 거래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 하시는 거고, 지금도 보세요. 자, 이 구간 뚫었죠? 근데 이런 구간, 제가 잡는 구간에서 무조건 한 번씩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잡아드리는 구간 보시면 무조건 터치하고 이렇게 반응이 오잖아요. 그죠? 반응이 오고 그다음 retest를 거친 후에 올리죠. 여러 번 이 저항을 테스트한다는 거는 한 번쯤 뚫어줄 확률이 있다. 반대로 이 지지를 여러 번 테스트하는 것도 밑으로 내려갈 확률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지금 차트 모양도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 패턴을 그리고 있으니까, 아, 여기서 저항 받는구나. 하지만 계속 테스트하네. 이거 뚫어줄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결국 이렇게까지 올라왔어요. 자, 현재 구간 제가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 차 저항 구간입니다. 정확하죠? 여기서 맞고 좀 내려왔죠? 그럼 여기서 좀 지지를 받는 척 해주고 있죠? 쉬워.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펜, 차트의 모양, 응? 이런 패턴을 어느 정도 숙지를 하시고, 응? 이 지금 단기적으로 오 분봉 상에서 단기적인 상승 채널을 이루고 있다. 그런 것만 알고 어 이제 이 지지와 저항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잃을 수가 없는 구조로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잃, 잃더라도 이런 데서 숏을 진입했지만 얘가 뭐 그냥 그냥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럴 때를 대비해서 스탑 로스를 걸라는 말이고요. 리스크를 최소화하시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손절은 짧게 가고 익절은 훨씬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숏 잡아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었죠. 그 다음에 retest 해주고 한 번 더 내렸죠. 그러면 여기서 그냥 익절했어야 되는 거고, 차트의 모양이 상승으로 가는 모양이었다. 그쵸? 그럼 지속적으로 저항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숏을 잡아봐도 되죠. 자, 이해하셨죠? 그리고 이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고 보는 거예요, 제가. 그건 뭐냐면 큰 그림 봤을 때 지금 역헤드 앤 숄더를 그리고 있어요. 그쵸? 자, 그럼 여기서 역헤드 앤 숄더가 완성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눌림을 한번 형성을 해주고 한 번 더 쏘는 겁니다. 이 상승의 목표 구간은 이 삼 차 저항 구간을 돌파해 주는 거. 그게 일 차적으로 중요해요. 일단 이 매물대를 소화해 주는 움직임이 나와줘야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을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쵸? 자, 그래서 이 삼 차의, 삼 차 저항 구간 잡아드린 곳 여기 돌파, 음, 여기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서 저는 여기서 눌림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숏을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현재. 자, 바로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음, 그리고 또 바로 진입하는 게 아니라 짧은 봉에서 일 분봉이나 오 분봉 이런 걸 확인을 해요. 아, 얘가 내려간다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 확인하고 꼬리 달리는 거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무, 무턱대고 들어가면 안 돼요. 이 충분히 눌림이 나올 수 있는 이 저항 구간에서 얘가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그리고 있다? 바로 숏으로 진입. 충분히 눌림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짧게 눌리든 길게 눌리든 어쨌든 간에 눌리고 갑니다. 이런, 이런 모양을 그렸을 때는 무조건 한번 눌리고 출발. 그리고 이 구간을 다 돌파를 해줘야겠죠. 이 구간을 돌파할지 못할지는 몰라요. 이 저항이 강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이 모양 자체가 상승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 눌림에서 롱 진입해보는 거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어, 숙달이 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롱을 진입하는 건 별로 안 좋다고 봅니다. 이 눌림에서 진입하는 것도 별로 안 좋다고 보는 게, 어, 왜냐면 얘가 저항받고 꼬꾸라질 수가 있어요. 지금 상황에선. 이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그때는 진입해볼 만해요. 그땐 리스크가 적어요, 더.
지금 구간에서는 아직 위에 저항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를 확실히 돌파를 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줘야 돼요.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현물 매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나서 진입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결국 이렇게 꼬꾸라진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상황 지켜봐야 됩니다. 선물거래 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오르면 숏으로 대응하는 게 더 유리해요. 알겠죠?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